자, 과연 어떤 이벤트들이 나왔을지. 매일 참여하는 오엑스 퀴즈, 던파 탐험, 퀴즈의 세계 오월 십사일까지? 그럼 오월 십사일 이후로 다음 삼각이 나올 거예요 아마. 네오플이 뭔가 이런 날짜 짜맞추기 잘해가지고 이벤트 끝나고 나서 다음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했었는데 그거 많이 알려주고 나서 은근슬쩍 날짜 좀 바꾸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그거 이벤트로 계속 맞췄는데 그 후로는 좀 하루 이틀 막 이렇게 좀 텀 두고 하던데. 오, 뭐야, 사파리 패키지가 나온다고? 이거 유월 십팔일까지인 거 보니까 엄청 좋은 패키지일 것 같네. 역효과 고슴도치. 오, 새로운 사파리네. 어, 졸라 귀엽다 이거. 와, 북닭 다람쥐 이거 인기 되게 많겠다. 이거는 여프리스테인데 족제비인가? 또 이거 보고 뭐 여북닭 삼각 그 나오네. 왜냐면 여북닭이 가장 앞에 있으니까 여북닭 삼각, 그 다음 역효과, 그 다음 여프리, 뭐 또 이런 식으로 추측하고 그런 사람 왠지 있을 것 같아요. 인정? 어, 인정. 다프네 프리미엄 엠블렘 상자, 그리고 골고라이언의 증폭 상자. 음, 시즌마다 새로운 한 new 아이템, 마일리지 참 시즌 쓰리. 이거는 보니까 오 뭐야, 룬이랑 탈리스만 상자인가 보네. 프레이시스 에픽 그 권능이랑 초테이 그 초시공 장비 업글 그거인가? 만약에 이게 골드 정태 힘의 정수도 안 들고 흑안석이랑 반물질 입자까지 다 안 들게 해주는, 진짜 공짜로 그냥 바로 업글 시켜주는 그 아이템이면은 와, 빗정호 인정? 그니까요. 색깔이 다르다는 건 뭔가 기존의 변화가 있다라는 건데 진짜 그런 거면 좋겠네요. 그럼 개꿀이죠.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업글픽 올릴 때 대자연이랑 노멀라이즈 싱크로 이 흑안석 모으는 게 은근 짜증나거든요. 업글 비용이랑. 이거는 출첵 보너스 있었던 거고. 왠지 사파리 패키지가 기간이 엄청 긴 거 보면 이게 어린이날 패키지랑 좀 그거인 것 같아요. 아, 그럼 그거 나오겠다. 칭호초돌 크리처초돌 나오겠다. 주고 또 주고로. 이게 무슨 소리냐면 원래 던파에 칭호랑 크리처 있죠. 교환 불가해서 못 팔거든요. 근데 던파가 매년 칭호랑 크리처를 유일하게 내 계정에서 다른 캐릭터로 옮길 수 있는 기회를 딱 한 번씩 줘요. 일 년에 한 번 고정적으로. 그게 어린이날 패키지로 나오는데 그냥 거래 가능 아이템 딱 주는 게 아니라 패키지를 여러 개 사면 주고 또 주고라는 아이템을 줘요. 그러니까 패키지를 예를 들어서 두 개 사면 뭐 하나 더 주고, 뭐 라면 다섯 봉지 샀는데 하나 더 붙여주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템을 주는데 보통 그런 걸로 칭호 초돌, 크리처 초돌 이렇게 주거든요. 아마 이번 패키지 구성품도 회사인데 그거를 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자기가 좋은 칭호 가지고 있었는데 좀 애물단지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번에 옮기시는 거 나쁘지 않겠네. 그러면 주고 또 주고작 K님이 할 거예요. 제 방송 또 배너 맡기시는 미스터 K님이 아마 그 주고 또 주고작 하실 텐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패키지 나오고 나서 제 방송 오시면 제 배너 아마 걸려 있을 거예요. 와, 근데 벌써 오월달 돼가는구나. 소름이네. 엊그제만 해도 아, 던페 언제 하냐 언제 하냐 이랬었던 것 같은데, 그럼 조만간 올해 하반기 업데이트 하는 그거 발표회도 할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올해 하반기 업데이트 발표회.
두 번째가 이건 던파 페스티벌. 이게 던페거든요. 이거는 뭐 간담회 아니면은 뭐 발표회 보통 이렇게 하는데, 이때 뭐뭐 공개됐었냐면 그 여마법사 일러가 원래 엄청 이상했었잖아요. 이런 식이었어요. <laughs> 십소름. 근데 나중에 열파참 때 딱 이거 공개했었거든요. 이걸로 바꾼 거. 원래 엘마가 이 두 번째였었는데 이때 덤붕이들 신나가지고 울면서 아주 그냥 난리였었는데, 이거 밖에서 해서 비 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도 와 이렇게 좋아하나 싶었어요 진짜. 오리진 업데이트 때는 싱글 안톤, 구십 제 에픽 제작 무기, 그리고 드렌, 당렌, 그리고 팔라딘, 드나. 이때도 공개한 거 진짜 많았는데 오리진 업데이트 이때는 에픽 조각, 이때 무슨 에픽 확정 막 이지랄하면서 어그로 오지게 끌었는데, 그리고 작년에는 리셋 없을 것이다, 그리고 뭐 마계대전 밸런스 이게 좀 커가지고 그럼 아마 조만간 할 듯. 올해 하반기도 한다는 거겠죠? 공개할 만한 게 아마 다른 직업 삼각 하나 공개할 거예요. 업데이트 발표할 때. 여풀이 가능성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여풀이가 점유율 치트키 캐릭터라서 띵즈님 때 여풀이 처음 공개했을 때 그때 던파 점유율 진짜 미쳤었거든요. 피씨방 점유율. 그때가 거의 한 팔 퍼센트 넘었었나? 솔직히 그때는 그게 그렇게 높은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지금 던파랑 비교해보면 그때가 확실히 엄청 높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번에 던페로 그렇게 떡상했는데도 사 퍼센트인가 밖에 안 됐거든요. 아, 시로코가 이때 공개되려나? 음, 그러네. 시로코가 이때 공개될지도. 공개되고 업데이트 바로 하고 이런 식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적어도 시로코가 유월, 칠월? 아니면 팔월 뭐 이쯤에 나오겠네. 와, 한참 기다려야 되겠다. 시로코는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뭐 말로는 뭐 개발 다 끝내놨다고 해가지고. 아마 다음 모험가가 오즈마 레이드를 만나게 될 거예요. 지금 떡밥은 엄청 많이 뿌렸거든요. 대놓고. 오즈마가 카잔이 봉인 약화되는 걸 막고 있었는데 그림시커가 하필이면 카잔을 아라드 현세로 소환시켜가지고 그 봉인이 풀렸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즈마로 갈 건데, 오즈마 그리고 그림시커, 강경파, 그리고 카시아스 관련 스토리 분리 가능성 매우 높은. 아마 이쪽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뭐 새로운 컨텐츠 같은 거 좀 공개되고 그러겠네. 이번 하반기 업데이트 발표도 좀 기대되네요. 이번 이벤트는 오엑스 그리고 사파리 패키지, 칭호 크리처 셔돌 주고 또 주고 나올 가능성 매우 높다는 거. 구성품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안 나온 게 스킬 칭호는 계속 계속 내고 있고, 오라가 안 나온 지가 좀 됐네. 텀이. 증댐 칭호랑 오라. 그거 아니면 정령왕인데 사실상 지금 메타에서 유저들이 정령왕을 별로 필요하지 않아서 정령왕은 굳이 안 나올 것 같고. 아, 무기 클론 나왔다. 맞아. 그거 나온 게 엄청 그 오래되긴 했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이들 아이템은 골고 증폭 상자, 프리미엄 엠블렘.